배우 송채환, 남편 박진오 영화감독 아들 딸 사진. 이혼 소문에 대한 진실. MBN 황금알 방송에는 배우 송채환이 황금알을 통해 데뷔 후 첫 예능 고정 출연에 도전합니다. 송채환은 출산이 늦어져서 방송 복귀가 늦어졌다 면서 38세에 첫 아이를 낳고 둘째를 40세가 되어서야 낳았다. 두 아이의 육아를 연이어 하다 보니 정신없이 시간이 지나가 버렸다. 그래서 공백기가 길어졌다. 오랜 공백기간 끝에 시청자들과 만나게 된 이유에 대해 소탈하게 고백했습니다. 송채환은 1989년 연극배우 첫 데뷔하였고 1991년 영화 장군의 아들 2의 주연으로 영화배우 데뷔하였습니다. 1993년 MBC 문화방송 드라마에 첫 출연하였고 2002년 대한민국 미국 합작 모노드라마 영화 요청으로 영화 제작자 데뷔하였습니다. 영화배우 송채환, 남편 박진오 감독, 가족사진. 송채환 젊은 시절 리즈 시절 과거 사진이 별로 없네요. 송채환? 이혼 재혼 루머 지라시는 드라마 내용 동명이인입니다. 그리고 성형수술 한 적 없습니다. 한편 김치 쇼핑몰 송채환, 토속 항아리 김치, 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HACCP 인증을 받으며 품질과 식품안전을 입증했습니다. 맛있겠다. 보기 영화감독 박진오 부인 송채환, 프로필 보충. 송채환 본명 권서연, 영화배우 나이 1968년 5월 1일 고향 서울 신체 키 162cm, 몸무게 49kg, 혈액형 A형, 종교 개신교. 소속사 엠버 엔터테인먼트, 학력 서울예술대학교 연.
송채환은 1989년 연극배우 첫 데뷔하였고 1991년 영화 장군의 아들 2의 주연으로 영화배우 데뷔하였습니다. 1993년 MBC 문화방송 드라마에 첫 출연하였고 2002년 대한민국 미국 합작 모노드라마 영화 요청으로 영화 제작자 데뷔하였습니다. 영화배우 송채환. 배우 송채환, 남편 박진오 영화감독 아들 딸 사진. 이혼 소문에 대한 진실. MBN 황금알 방송에는 배우 송채환이 황금알을 통해 데뷔 후 첫 예능 고정 출연에 도전합니다. HACCP 인증을 받으며 품질과 식품 안전을 입증했습니다. 맛있겠다. 보기. 영화감독 박진오 부인 송채환, 프로필 보충. 송채환 본명 권서연, 영화배우 나이 1968년 5월 1일 고향 서울 신체 키 162cm, 몸무게 49kg. 송채환은 출산이 늦어져서 방송 복귀가 늦어졌다 면서 38세에 첫 아이를 낳고 둘째를 40세가 되어서야 낳았다. 두 아이의 육아를 연이어 하다 보니 정신없이 시간이 지나가 버렸다. 그래서 공백기가 길어졌다. 오랜 공백기간 끝에 시청자들과 만나게 된 이유에 대해 소탈하게 고백했습니다. 남편 박진오 감독, 가족사진. 송채환 젊은 시절 리즈 시절 과거 사진이 별로 없네요. 송채환? 이혼 재혼 루머 지라시는 드라마 내용 동명이인입니다. 그리고 성형수술 한 적 없습니다. 한편 김치 쇼핑몰 송채환, 토속 항아리 김치, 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HA.